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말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사실 중고차를 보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건데 가장 인기 많고 그리고 가장 감가율이 적은 차량이 뭔가 했더니 바로 올뉴모닝 같은 차량이에요. 자, 올뉴모닝 같은 경우는 경차로 여러분들이 첫 차로 중고차를 살 때 약간 막 타겠다 그런 욕심으로 많이 사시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이고 효율적이고 그리고 이 차량은 중고차로 다시 되팔아도 제일 잘 팔리는 차량으로서 감가율도 많이 적은 차량입니다. 올뉴 모닝 중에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JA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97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4,000km밖에 안 탄 완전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8,000이구나. 8,000km. 2018년 6월에 등록된 완전 무사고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어디 가든 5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제적인 차 함께 보시죠. 자, 올뉴모닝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막 저도 옛날에 많이 들었어요. 고속도로 다니면 이 차가 날아다닌다. 그런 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굉장히 안정적이고 멋스러운 느낌의 소형 해치백의 모델이죠. 자, 올뉴모닝 지금 보시면은 이거 되게 깨끗하다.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또 멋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 90% 남아있고요. 8,000km밖에 안 탔어요, 여러분. 완전 새 차예요. 자, 19545R 16인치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중고차를 제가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안 탄 거는 만 정도 안 탔으면 거의 신차더라고요. 오, 뒤트레드도 정말 좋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경제적인 효율성을 생각하시는 처음, 그러니까 사회초년생 분들한테는 이만한 차가 없죠. 그리고 트렁크 아주 잘 열리고요. 뒤쪽에도 공간성. 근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시장 가기 딱 좋은 차. 자, 골목길을 휘저을 수 있는 차량인데 지금 세차 냄새가 지금 아직도 나고 있고요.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후방 센서는 되어 있지만 후방 카메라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이 차량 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트를 안 탈게요. 그래도 이거 가죽 시트야, 가죽. 보이시나요? 가죽 시트입니다. 지금 이게 보면은 인조 가죽인데 원래 패브릭 소재도 많잖아요. 패브릭보다는 저는 관리하기에는 인조 가죽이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굉장히 깔끔해서 타기가 어렵네요. 자, 여러분들 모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자친구들끼리 타기엔 되게 좋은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앞열은요, 지금 스타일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투톤으로 지금 된 시트 보이시나요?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 오. 자, 그리고 안쪽도요. 와, 오, 여기 안쪽에 보니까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 또 크루즈 컨트롤도 추가가 돼 있네.
자, 지금 볼게요. 3포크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 ACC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음악 앞쪽에 한번 볼까요? 8130km밖에 안 탔어. 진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자, 하이패스 ETC 룸미러 이거 추가된 거죠. 이것도 네, 원래는 옵션사항이에요. 이것도 ETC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라디오 들을 수 있는 이 부분인데 내비는 없지만요. 내비는 여기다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공조기 되어 있고 오토로 에어컨 되어 있어요. 우와, 프레스티지 등급, USB, 그리고 시가잭, 12V 단자, 그리고 컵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까지 되어 있습니다. 우와, 너무 좋은데? 자, 약간 그 추파춥스 같은 이 느낌, 네, 기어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굉장히 깨끗하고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저는 올뉴모닝 보면은 되게 반가운 차량이고요. 사실상 운전하기 너무 좋은 차 아닌가요? 그리고 주차하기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차. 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올뉴모닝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 또한 이 차량을 보고 있습니다. 한 약간 소형차에서 1.6 사이로 저도 믿차를 통해서 구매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요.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그리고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